끼요? 저는 냥이에요. 저는 냥이의 펫이지요. 근데 아까 콩돌이 나지 않았어요? 이상하네요. 그러면 저는 잠깐 소풍을 갔다 올게요.
응, 냥이 안녕.
응, 팽돌아 안녕. 너 팽팽이와 팽루의 동생의 그 누구였더라?
팽돌이?
팽돌이 너랑 이름 똑같아.
그래도 난 걔가 아니라고.
잠깐만 옆으로 가죠. 구독자분들께 내 마음속 얘기를 조금 해줄게. 멀리 멀리 가가지고 못 들어야 돼, 알겠지? 속마음 마음을 이제 발표해볼까? 저는 사실 팽돌이를 좋아해요. 자, 이제 팽돌아 와도 돼.
근데 방금 뭐 말했어?
아, 내 마음속 얘기니까 듣지 말아도 돼. 내 마음속 얘기는 누구든 들을 수 있긴 한데 가까이 있어야 들을 수 있거든. 아, 이거 너무 좋다. 너 혹시 나 좋아해?
왜? 나도 마음속 얘기할 테니까 너도 가.
알겠어. 절대 못 듣는 대로 갈게.
안녕하세요. 전 팽돌이고요. 저는 사실 냥이를 좋아해요. 이제 와도 돼. 냥이를 데리고 왔어요.
뭐라고 말했죠?
아, 속마음 얘기니까 안 알아도 돼.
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생겼다.
누구?
달려와 봐.
또. 자, 속마음 얘기 또 할게요. 저 사실 꼼꼼이도 사실 좋아해요. 꼼꼼이가 꼼꼼이 사실 남자지만 그래도 제 친구니까 좋아요. 사실은 사랑하는 건 양이고요. 아, 잠시 데려왔다.
냐우.
아, 꼼꼼아 안녕. 어, 양이 데려왔나 꼼꼼이.
냥냥냥냥냥. 뭐지? 야주야!
왜 그래?
꼼꼼히 스스로.
여러분 안녕.